네, 반갑습니다. 일요일 새벽 백노무사입니다. 어, 이분은 퇴직금하고 연차수당 문의를 주셨고요. 같이 보겠습니다. 입사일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육일, 퇴사 예정 십구 년 십이월 말일까지 이렇게 딱 근무하시고 퇴직할 예정, 예정이신데 이렇게 하시면 일 년이 넘죠. 그래서 퇴직금이 발생합니다. 퇴직금이 발생하는데 어, 이제 근로시간이 주 십오 시간 이상인 근로자여야 되는데 이렇게 근무하신다고 하는, 하니까 당연히 이제 발생이 되겠고요. 어, 최저시급 뭐 야간 수당해서 받으시는데 뭐 얼마 받으신다는 얘기는 안 적어주셨고요. 어, 연차는 현재까지 두 개 사용했는데 일 년 만근하면 열다섯 개 추가돼서 어, 더, 뭐 이렇게 더 늘어나는 것 같은데 맞나요? 라고 하셨는데요. 네, 선생님 같은 경우 이렇게 일 년 이상, 여기 십이월 이십육일 아직 도래하지는 않았지만 십이월 이십육일이 되면 그때 연차휴가 열다섯 개가 추가돼요. 근데 연차휴가가 음, 전체, 선생님 같은 경우 전체 최대 스물여섯 개가 발생합니다. 발생 가능. 왜냐하면 일 년이 되기 전에 또 연차휴가를 사용하셨는데 일 년이 되기 전에도 연차휴가가 발생해요. 근데 이때 몇 개가 발생이 되냐면 한 달 개근에 한 개씩. 그래서 선생님이, 어, 십일 개월 동안 몇 달을 개근했는지를 한번 세어보셔야 돼요. 그래서 그게, 어, 한 개씩이기 때문에 최대 열한 개가 가능해요. 그 다음에 일 년이 되면 열다섯 개 플러스, 그래서 최대 스물여섯 개가 나오는 겁니다. 어, 한 달 개근 월이 몇 개인지를 한번 세보시고 그게 열한 개가 맞다라고 하면 전체 스물여섯 개이시니까 이거를 연차수당 받으실 수 있으세요. 어, 급여명세서 따로 챙겨주지 않아 정확하지 않지만 퇴직금 퇴직 전 삼 개월 임금총액으로 계산하는 거 맞습니다. 그래서, 음, 보시면 뭐 시월, 십일월, 십이월에서 한, 한 달마다 이백 정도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대요. 그러면, 어, 이백 이제 정확하게 하려면 이제 입사일하고 퇴사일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아직 십이월이 안 됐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정확하게 계산할 수가 없어요. 시월 달, 십일월 달, 십이월 달 월급을 다 더해서 세 달 총액을 다 더해서, 어, 그 기간의 날짜가 시월, 십일월, 십이월이니까 구십이 일이 나오거든요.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제 평균 임금이에요. 평균 임금이고요. 이 평균 임금에다가 곱하기 삼십 일 곱하기 재직 기간. 선생님의 재직 기간은, 어, 이십오 일까지가 일 년이니까요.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, 삼십 일. 육 일을 더 추가하니까, 어, 삼백육십오, 육 일을 하면 칠십일 일이죠. 칠십일 일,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계산이 돼요. 네, 이 공식대로. 예를 들어 이게 지금, 음, 이백만 원씩 육백이다라고 그냥 한번 가정을 해보면 여기가 이제 이렇게 되겠죠. 육백 나누기 구십이 일 육만 오천이백십칠 원이고요. 어, 지금 선생님 같, 네, 여기에다가 이거를 넣으면 되겠죠. 아이고, 육만 오천이백십칠 원 이 정도가 계산이 되는데 퇴직금으로는 대략, 어, 이백만 원이 조금 안 돼요. 그죠? 예, 이백만 원이 조금 안 되고요. 자, 이백만 원이 조금 안 되는데 여기서 하나 더 살펴봐야 되는 거는 선생님 같은 경우 지금 평균 임금이 이만큼이 나왔어요. 육만 오천 원. 근데 제가 이 금액을 딱 보니까 생각나는 게, 어, 통상임금이 선생님이 더 많으실 것 같아요. 자, 통상임금은 선생님이 여기 지금 아홉 몇 시간이죠? 여덟 시간 오십 분? 여덟 시간 삼십 분을 근무하시네요. 그렇죠? 여덟 시간 삼십 분을 근무하시는데 휴게 시간이 몇 시간인지는 모르겠어요. 만약에 휴게 시간이 그냥 한 삼십 분 정도다라고 하면 하루 여덟 시간을 근무하시는 거잖아요. 그러면 여덟 시간 곱하기 팔천삼백오십 원을 하면 육만 육천팔백 원이 나와요. 그래서 이렇게 계산한 평균임금이 통상임금보다 적기 때문에 이 통상임금을 가지고 계산을 해야 돼요. 그러면 여기에 뭐 금액이 크게 차이 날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한 번 더 하면 육육팔백 원을 하면 이백, 이백삼만 육천 원이 나오잖아요. 좀 더 증가했죠. 그래서 이 금액이 선생님이 예상되는 퇴직금입니다. 어, 그러면 지금 퇴직금 나왔고 연차 수당도 만약에 하루 여덟 시간 근무면 이게 연차 수당 하나의 금액이에요. 육만 육천팔백 원. 여기다가, 어, 지금 두 개를 사용하셨다고 하니까 만약에 스물네 개라고 가정을 하면 백육십만 원 가량이 나오죠. 그래서 이 연차수당 금액도 작은 게 아니에요. 그쵸? 퇴직금이 이백삼만 원이니까. 그래서 이 연차수당, 퇴직금 모두, 어, 잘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